s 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 근법보하부살승품스님 에게지성기비 a r c h 이하신 u m b o 해 o s 살펴주어 n k 서 저의 들이 참된 성 지옥고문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다라 비과수리 무리 들고 신술 굽고 욕심내어 온갖 분내 사슴여 보고 듣고 맛보므로 한량 흠넌 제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일팡 생사구이 매며